2월 20일 매매 검증 한번 해볼 건데요. 이제 검색식에 잡힌 종목은 총 20종목입니다. 수식에 관한 질문이나 매매 방법이 궁금하시다면 영상 아래 고정 댓글 참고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 단타 매매를 할 때는 이제 지켜야 될 게 있습니다. 첫 번째로 매매 시간은 꼭 지켜야 됩니다. 이 파란색, 초록색 구간에서만 매매합니다. 두 번째로 시장 주목도를 꼭 체크합니다. 정해진 기준선 위로 넘어갔을 때만 진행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이제 매수 신호가 나오면은 매수를 진행하는 거고요. 마지막 네 번째로 매도 신호가 뜨면 매도하는 겁니다. 자, 손절 기준도 마찬가지입니다. 파란색 신호가 떴을 때만 매매합니다. 물론 자신의 기준이 있다면은 그 기준을 지키시면 되고요. 저의 원칙은 무조건 기계적으로 매매를 합니다. 파란색 신호에 맞춰서 매매만 합니다. 손절도 똑같습니다. 오늘 첫 번째 종목 덕성입니다. 자, 요때는 장대봉이었죠. 요때도 장대봉이었고, 세 번째 자리에서 매수 신호 나왔고 매도 신호 나왔고 4% 수익. 다음 참엔지니어링, 이제 오전에는 매수 신호 나왔지만 시장 주목도 부족했죠. 진행하지 않았고 장막판에 두 번 자리 줬습니다. 4% 수익, 4% 수익. 다음 태림포장, 장 초반에 신호 나오긴 했지만 시장 주목도 부족했죠. 매매하지 않습니다. 이때는 시간이 살짝 부족했죠. 다음 키다리 스튜디오, 요것도 매수 자리 없네요. 다음 인텍플러스, 요거는 매수가 없었습니다. 우리산업홀딩스, 요것도 원하는 시간에 매수 타점 안 나왔습니다. 다음 비상교육, 매수, 매도, 매수, 매도 두 번 자리 줬죠. 5% 수익, 6% 수익. 다음 하이드로 리튬, 요거는 요때 이제 매수 타이밍이긴 했는데 검색기 안 잡혔어요. 장 막판에 잡혔습니다. 요것도 패스하고요. 다음 휴림 네트웍스, 이제 장 초반에 자리 주긴 했죠. 근데 시장 주목도 부족했습니다. 그리고 장 막판에 이때 신호 나왔네요. 이전 신호에서 매수 타임이 있었고 내일 아침에 정리하면 됩니다. 다음 미스터블루, 요거는 매수가 없었습니다. 다음 캠트로스, 매수 신호, 매도 신호, 법에서 정리. 그리고 장 막판에 매수 신호 나왔고 내일 아침에 정리하면 됩니다. 지노믹트리, 요것도 이제 매수 신호 나오긴 했는데 시장 주목도 부족했습니다. 진행하지 않고요. 린드만 아시아, 네, 매수 신호 나오긴 했는데 장대봉이죠. 패스하고요. 이때 매수, 매도.
5% 수익. 다음 서남입니다. 장 막판에 올라왔죠. 매수, 매도, 매수, 매도. 3% 수익, 7% 수익.
매도 신호 발생.
다음 덕산테코피아. 얘도 장 막판에 잘 줬죠. 하나, 둘, 4% 수익.
매도 신호 발생.
IB기경 이때 매수 신호 나왔네요. 매수, 매도, 매수, 매도. 9% 수익, 5% 수익. RBW 요거는 매수가 없었네요. Y랩 요것도 상한가 가서 매수 자리 없었습니다. 다음 퓨릿 요것도 매수가 없었네요.
매도 신호 발생.
다음 한화갤러리아 장 막판에 신호하고 매도. 요건 내일 아침에 정리하시면 됩니다. 3% 수익. 오늘 여기까지 보겠습니다.